엄마, 태백산맥 그때 읽고 싶다고 하셔서 도서관에 얘기해놨더니 왔다는 연락 받으시고 가서 1권, 2권, 3권 가져다 읽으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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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일주일 동안 세 권 읽으신 건가?
열흘,
아, 열흘 동안에 세 권을 다 읽으셨어?
열흘 동안에 그거 다 읽기 힘들더라고 아주.
음, 그 조정래 태백산맥을 1권, 2권, 3권 읽으셨는데 느낌이 어떠셨는지 오늘 얘기해 주실 거예요?
어. 느낌이 그냥 짠해. 마음이 아주 짠해.
음,
똑같은 민족인데 그냥 좌익우익 해가지고 서로 죽이는 거. 그게 그래 안타까울 수가 없어.
음, 맞아.
우리나라는 지금 남북한이 갈려 있는 것 때문에 참 억울한 사람이 많어.
음,
이거는 해방이 되면서 이 그거 정리 안 된 상태에서 우익 좌익이 막 서로 마음이 달라가지고 서로 죽이는 거야. 자기 마음 아니라고 죽이고 빨갱이라 죽이고 그냥 막 죽이는 게 일인 거라. 같은 민족끼리 얼마나 마음이 아프냐 그자.
음, 네.
어, 그
아, 그렇구나.
이 소설은 주제는 여순 반란 사건의 진상은 무엇인가이고 태백산맥의 주인공은 임상진은 상농 출신이고 소작인 출신이었대.
음,
그래가지고 정하섭은 또 정하섭이란 사람은 부잣집 아주 양주장 큰 부잣집 아들인데 사상이 달라가지고 어 그 부잣집을 탈출해가지고 가는 거야.
네.
가면서 옛날에 사랑했던 소아란 여자가 있는데 소아, <laughs> 어 소하, 소아인데 그 무당의 딸이요.
음, 소아? 소하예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또 무당이 되는 거라.
음, 음,
그런데도 이 부잣집 아들이 무당의 딸을 좋아하게 됐어. 그래 이제 자기가 사상이 달라서 가면서 숨어서 가면서 이 집에 와서 서로 정을 나눠.
아, 음,
그런데 정하섭이 심부름을 하게 돼. 양조장 거 가서 돈을 가져와라 이러니까 이 여자가 뭐 아주 뭐 상관 위하듯 하지 뭐. 정하섭을 자기가 생각지도 안 했던 사람, 자기도 좋았지만 쳐다볼 수도 없는 사람이었거든.
음,
그래 심부름을 돈을 엄청난 돈을 그 엄마한테서 갖다 줘.
음, 음,
그리 이제 사라지고 이제 무당을 하고 있는데 또 한 번은 계란장수로 변해가지고 와서 또 돈을 가져오라 그래서 또 갖다 주고. 근데 이제 아직 이 결과는 안 나왔는데 이 소아가 이래서 간절하게 소원해서 이렇게 좋은 사람하고 하룻밤 잔 걸로 인해서 애기라도 서게 해주세요 이랬단 말이야.
음, 네.
근데 이 엄마가 이 정하섭 얘기를 하니까 기절을 하는 거야.
아,
왜 그러나 하면 이 엄마는 정하섭의 할아버지를 사랑해가지고 그 딸을 낳은 거야.
아,
말하, 아, 그게 오면 아주 질싹을 하잖아.
아유, 무슨 운명이야. 음,
그러니까 꿈에도 너는 그 사람하고 살면 안 되고 아기를 낳으면 안 된다고 막 이제 숨이 넘어가면서 이 자기가 어떻게 태어났다는 얘기는 안 해줬어, 소아한테. 그러니까 모르잖아, 그지?
음. 그럼 그 사람하고 소하고 남매인 건가?
남매는 아니고 조카지 뭐.
아, 조카. 어.
그런 사이가 된 거야.
음,
그리고 나중에 이제 또 사상이 다른 사람이 남편이 죽고 불쌍하니까 아무래도 무당을 하면 돈은 좀 벌잖아. 먹고 살기 힘들면 우리 집에 오라고 데려왔어.
음,
데려와서 사는데 둘 다 빨갱이 족속들이라고 막 이렇게 감옥에 가게 되는 거야.
음. 아,
소아는 가서 두들겨 맞아가지고 그 임신한 것도 낙태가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감옥살이를 아직 하고 있는 거지, 말하자면.
음.
그 양조장 집에 그 아는 사람이 가서 그 얘기를 하니까 아이고 낙태를 시키라고 돈을 또 한 보따리 주는 거야.
아휴, 음.
참 기구만장해.
아, 진짜.
<laughs> 그래.
예.
그런 사연이요. 그러면 하여튼 간에 죽이고 죽이는 거지 뭐. 질서가 그 유교가 사변이 일어나면서 이제 갈려서 완전히 따로따로지만 그래도 지금도 그렇잖아. 그지? 지금도 그 사상이 있다고 갖다 가두고 억울하게 갇히는 사람도 있잖아.
음,
이 질서가 이제 6.25 사변 전에 일어난 일인데 아직 다 안 읽어봐서 모르지만은 대단한 대단한 글이요.
음, 음,
이렇게 글을 잘 쓰는 건 난 처음 봤어.
음. 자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나요? 음,
다른 거 이렇게 자세하지는 않아. 이 한 사람을 인해서 아주 한 권을 쓸 정도로.
음. 아, 그렇게 자세하게.
어, 역사에 이런 사람은 없대.
아, 소설은 정말 자세하게 쓰는 게 능력이라 그러던데.
그러게 말이야.
예.
그래서 아이 그래 안 하고 줄거리만 쓰면 좋겠더라고. <laughs>
아, 근데 읽으면서 자꾸자꾸 궁금해지시죠? 다음에 어떻게 될까?
그래서 별로 즐겁지는 않아도 이 끝까지 읽어보고 싶어. 응, 그래.
음, 그게 사실 뭐 즐겁고 재밌다기보다는 우리의 역사가 녹아 있는 거잖아.
어, 어. 그래, 여기 김범수라는 사람은 이쪽 편도 아니고 이쪽 편도 아니야. 중간에서 보는 거야. 어느 아주 안타까운 거야. 사람 죽는 게 안타까운 거지 말하자면.
음,
그런데 우리 빨개라고 갖다 가뒀어. 선생인데. 근데 혐의가 없으니까 나오는 거지 뭐.
음,
그 나와가지고 아직도 이 관찰 중인 거라 우리나라를. 김범우란 사람이.
음, 음, 음.
음. 그래 하대치라는 사람이 그 소아하고 그 부인이 같이 살고 그리고 아들이 뭐라 한지 아나. 우리 아버지는 얼굴도 안 빨갛고 옷도 안 빨간데 왜 빨갱이야? 이 어린이 엄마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아유, 그랬구나.
참, 그래.
음,
옛날에 소작인들은 마음을 그렇게 먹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 그 지주들은 땅을 다 자기들이 차지하니까 괜찮지만은 소작인들은 공산주의는 공동으로 나눠서 산다니까 그게 듣기가 좋았을 거 아니냐고.
음, 음,
그래서 그 사상을 많이 가졌더라고.
좀 가난을 좀 벗어나 보려고
그러려고. 근데 부잣집 아들도 이제 그쪽으로 가는 게 있고, 그 양주장 그 아들은 그 부자인데 또 그렇게 가버리고.
공부를 해서 좀 깨어서 그런가?
어?
공부를 해서 좀, 음,
어, 그렇겠지. 어. 그 사상이 좋게 볼 수도 있어서 그때는.
음,
해방이 막 되면서 이제 이쪽 이쪽 분리가 막 되는데 말하자면 소련에 속지 말고 미국에 믿지 말라는 식으로 미국은 남한을 차지해가지고 이건 민주주의다, 빨갱이는 죽여라 죽여라 이렇게 밀었고 소련은 자기 공산주의를 만들려고 막 또 선동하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미국하고 소련이 우리나라를 갈라놓은 거야 사실은.
음. 고래등, 고래들 싸움에 새우등 터진 거야.
우리나라는 순진한 사람이 그냥 미국은 민주주의를 만들어 차지하려고 그랬고, 그래 반을 갈라놨잖아. 자기들끼리 갈라놓은 거야.
그러게 말해. 우리가 원한 게 아니지.
억울한 건 억울한 거지 뭐 우리나라. 그건 난 지금도 기도할 때 그래.